가자 가자. 요새 top 점화되는 게 좋은 게 재밌어. 가자 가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카사딘이네요. 렝가 이그트에 그 터트릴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무슨 소리지? 활용님 반갑습니다.
준비되면 공격해. 놈들의 흔적을 쫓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40초에 리자드 하나 먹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갱플 스택 빠졌고 패시브. 착취 터졌. 잡았다. 뭐야? 뭐하지? 깜짝이야. 바로 오네. 이거 집 안 갈게요. 정글이 카직스라서 조금 위험하긴 한데 갱플은 계속 괴롭혀줘야지 재밌어서.
힐 찍었네? 아, 실수했다. 실수, 아, 까비. 실수 안 하면 잡았는데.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카직스가 와도 잡으려면은 여기서 two long sword가 아닌 도란검을 하나 가져야 돼요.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갱플 플래시 썼나? 기억이 안 나네. 이거 뭔 짓이야?
약해질 뿐이다.
왜 그래? 아니, 존나 어이없네.
쫓아.
아니, 뭐하는 짓이야? 도라인가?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넌 내 차지다. 미개한 족속. 나갈 수 없다.
굉장히 기분을 심란하게 만드네.
돈으로군. 놈들의 흔적을 쫓아
네, 렝가 W는 평캔 안되고 Q만 됩니다. 기분 좋게 좀 해볼게요. 아이, 참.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자꾸 가서 죽어주지. 아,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이 친구.
편안하면
니달린 조용히 정글만 돌면 되네. 루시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세 대는 삥나네.
진영으로
인탑 가야 되는데 그건 상대가 좀 어려울 때 가는 거라서 지금같이 뭐 가볍게 이길 때는 그렇게 그다지 필요 없습니다. 이번 판 인탑 가긴 갈 거예요. 카직스 루시안 갱플이라서 잡았죠. 갱플의 궁을 라인에 빼주시는 게 다른 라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몬스터라 겁날
뭐야 뭐야 뭐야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뭐야, 왜 울미야야. 쓰레쉬 top. 자, 닌탑 나왔죠.
약해.
게임 9분 14초 만에 이겼습니다. 도도 형님 안녕하세요. 언제 오셨지?
참. 정글 차이가 미쳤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짜증나게 하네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님 그게 한 지금 거의 1년 만에 오신 거예요. <laughs> 근데 말 한마디 못 섞어봤네요.
놈들의 흔적을 쫓아.
룬 특성은 그냥 열광 18, 12에다가 공속 14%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대 정글
진정한 사냥꾼.
특성도 없어요.
사냥감이 되는 거다.
아, 용을 우리가 먹혔네.
쫓는다. 머리를 속도를 늦춰.
원래 패드립은 무지해야 돼요, 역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루에 수도 없이 듣는데.
지금 top 하나에 전라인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상대는. 근데 우리가 추가적인 이득이 없을 수가 없는데 없네. 5kill을 내가 다 따줬는데. 이게 라인이 밀리는 라인이에요. 저희 쪽이 당겨준다고 말해야겠죠. 그럼 갱플랭크가 이렇게 옵니다. 그럼 저 집에 갔는 줄 알아요, 저가. 이게 현재 플레이예요. 그럼 그냥 잡으시면 돼요. 중간에 삑이 있었는데, 그럼 뭐 추가적인 스펠과 스킬로 다시 킬을 만들어주면 되죠. 쓰레쉬는 방금까지 봇에 있어서 귀환을 타고 있고 카직스는 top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루시안이 조금 안 보이기 때문에 살짝 빠져주면서 카직스 top라인 커버하죠. 저도 집에 가서 정비해야 하는데 금액이 아직 코어 금액이 아니라서 코어 금액만 맞춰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면 약해질
8초. 리자드라도 먹어야 되는데 이번 블루 타이밍이, 이번 판은 제가 데스를 하면 안 돼요. 데스하는 순간 게임이 확 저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코어 금액이 나오지 않더라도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깔끔하게 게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타임 레드를 제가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니달리가 자존심이 강하고 이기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어 저에게 주지 않습니다. 가서 리시만 도와주세요. 14분에 12레벨이면은 top이랑 4렙 차이 나고
놈들의 흔적을 쫓아.
게임을 질 수가 없어요. 중국인님, 소중한 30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싸움 최대한 천천히. 여기 있다. 잡아줄 거 먼저 잡아주고 다시 top 갑니다. 아, 우리 회장님이 우리 중국인님 30별 주셨다고 우리 30일 퀵표 드렸습니다. 잘 사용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두 분 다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마 갱플랭크가 탈주한 것 같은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화려한 휴가님 우리 589번째, 18,589번째로 우리 팬가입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미드 미세요. 저희 3명 나감. 보셨죠? 게임이 굉장히 스피드하여서 원래 이런 게임을 잘 안 하는데 이런 게임은 녹화 영상에 쓸 수가 없거든요. 짧아서. 니달리가 굉장히 자존심 세고 이기적이고 주관적인 플레이를 해도 닥치라고 할 때 저한테 패드립을 날렸잖아요. 그건 그냥 자기 화를 못 이겨가지고 아직 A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거기서 맞받아칠 필요가 없어요. 화를. 그냥 할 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나도 좋고 우리 팀도 좋은 승리가 눈앞에 주어지죠. 빠르게 미드 밀고 다른 게임 진행할게요. 조금 아쉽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 판은 가면 갈수록 이제 제가 해줄 것도 많고 카직스 머리도 있고 조금 재밌는 판 나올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 조금 아쉽네요. 아, 고맙습니다. 우리 RBR님이 18,590번째로 우리 50개 반통큰 팬가입에 이어 우리 회장형님 기교 30일 감사하고요. 너워더님도 30개 팬가입. 아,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 우리 구마님도 우리 30개 팬가입 우리 형님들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님 기준을 너무 낮게 잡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소쟁이 반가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근데 주는 사람 마음이에요. 기준은 언제나 바꿔도 됩니다. 나와라. 한 마리가 있을 것 같은데 쓰레쉬 같은 애들은 지금 0031에서 게임을 아쉬워하거든. 그렇게 저렇게 나와 있는데. 어! 갱플이다. 가서 또 잡을게요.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진짜 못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꺼.
전설의 출현.
아, 우리 델리만 주사주님도 우리 너에게로 50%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기념으로 챙겨주마.
으아 형님 풍 말고도 이렇게 시급을 메꿔주시네.
냄새가 나는데.
우리 레드 먹어야지.
진정한 사냥꾼.
요우무를 가고 안 가고의 기준은 이제 이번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그냥 그 차이입니다. 내가 집을 갔을 때 일단 첫 코어는 무조건 도란검과 티아멧이잖아요. 티아멧을 들고 있을 때 이제 내가 집을 갔는데 돈이 2,300원이 있다.
강한 놈만
그러면은 바로 히드라를 올리고 다음 아이템을 유령무희를 뽑아주는 게 가장 이제 팩트 있는 템트리고요. 그렇지 아니하면은 중간에 딜로스를 없애기 위해서 이제 요우무의 하이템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단검 이런 거를 사게 되는 순간 바로 요우무 트리로 갈아타는 거죠. 그냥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항상 유동적으로 필요한 템트리를 골라서 딜 로스 없게 하기 위하여 조금 더 강한 딜을 뽑아내기 위해서 그냥 가는 템트리입니다. 이렇게만 알고 계셔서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팬가입해주신 분들 다 너무 고맙습니다. 녹화 짧지만 끊고 바로 다음 게임 갈게요. 추천 7분, 9분만 더 눌러주시면은 700분인데 한번.